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이재명 대통령이 열두 명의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. 신임 법제처장인 조원철 변호사, 이 대통령 대장동 재판 변호인이었죠. 최초의 여성 병무청장도 탄생. 홍소영 청장, 공정 병무행정 기대감. 교육부 차관엔 최은호, 지역대학 육성과 교육혁신 기여 인물. 과기부 일 차관엔 구혁채, 과학 대중화, 인재양성 중시. 과기혁신본부장엔 박인규 교수, 연구몰입 환경 조성할 적임자. 국토부 이 차관엔 강희업, 전통교통미래 모빌리티 전문가. 국가유산청장 허민, 질병관리청장 임승관, 관세청장 이명구, 국가보훈부 차관 강윤진 등 전문성과 실무경험 중심의 인사. 대통령실은 공약 이행, 안정적 국정운영 기반 마련이라고 강조했습니다.